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교육부 서포터즈 프레임의 예월입니다. 여러분 혹시 어떤 책을 읽어야 좋을지 고민해 보신 적 있나요? 이 책을 읽을 필요가 있을까? 저 책이 내 진로에 도움이 될까? 하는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오늘은 그런 고등학생 분들을 위한 추천 필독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고등학생의 경우 일 학년 때는 다양한 분야의 책을, 이 학년 때는 관심 분야로 범위를 좁히고 삼 학년 때는 더 범위를 좁혀 진로와 관련된 책을 읽으며 구체화시키는 방식의 독서 활동을 추천합니다. 그럼 이제 프레임 도원들이 추천하는 필독서를 알아볼까요? 먼저 저는 소설 카인의 후예를 준비했습니다. 소설가 황순원의 카인의 후예는 광복 후 한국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의 평안남도를 배경으로 몰락해가는 지주들과 공산주의 이념에 어설프게 물들어가는 소작농 간의 갈등을 소재로 한 소설입니다. 얼핏 보면 이 소설은 역사적인 부분만을 다루나 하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. 카인의 후예는 사실 인간의 질투와 복수라는 본성을 이러한 배경을 통해 드러내고 있습니다. 고등학생이 문학적인 소양을 기르기에도 좋고 한국 근현대사 중에서도 잘 접해보지 못한 주제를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역사적인 이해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.
안녕하세요. 프레임 유진입니다. 저는 제가 일 학년 때 무척 인상 깊게 읽은 책 한 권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. 바로 고등학생 필독서로 너무 유명한 이기적 유전자입니다. 책의 가장 큰 주제는 바로 유전자의 목적은 오직 하나, 계속 살아남는 것이라는 사실인데요. 이타적일 때 살아남을 확률보다 이기적일 때 살아남을 확률이 훨씬 크다고 책은 이야기합니다. 이 책은 인간의 본질에 대한 근원적인 물음을 던지며 과학을 넘어서 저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. 아무래도 책 자체가 두껍고 집중해서 읽어야 하는 만큼 완독을 하고 나면 과학을 좋아하지 않았거나 과학 서적을 읽어보지 않았어도 과학에 친숙해질 수 있어서 자연스레 독서의 스펙트럼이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책을 고를 때는 가벼운 소설 대신 이기적 유전자를 골라보세요.
안녕하세요. 프레임에서 책을 가장 많이 읽는 수민입니다. 오늘 제가 추천할 책은 바로 오주석의 한국의 미 특강입니다. 단원 김홍도의 그림으로 시작하는 이 책은 그림을 잘 모르는 사람에게도 그림에 대한 시각을 넓혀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림의 구도, 시대적인 배경, 의미까지 친절히 설명해주며 직접 미술관에서 그림을 보는 듯한 느낌도 들었어요. 예술에 관심이 있거나 진로가 예술 쪽인 고등학생이라면 꼭 읽어봐야 할 책이라고 자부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마지막 주자 진호입니다. 제가 오늘 추천할 책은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입니다. 페르마의 정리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한데요. 이 책은 단순히 수학사만을 나열해 놓은 것이 아니라 시대별 천재 수학자들의 이야기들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와 잘 엮여 있기 때문에 소설 읽듯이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. 수학을 싫어한다는 이유로 수학 도서에는 아예 손을 대지 못한 고등학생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책은 그런 수학에 대한 두려움을 깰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.
수학이 싫어 하고 막연하게 생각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 꼭 읽어보세요.
여러분, 저희가 추천한 책 어떤가요? 독서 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한 번쯤 참고해 책을 선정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신에게 맞는 책을 찾아 틈틈이 읽는 것만큼 좋은 취미생활도 없죠. 여러분의 독서 생활을 응원하며 지금까지 프레임이었습니다.